down Come you mad cause you can't pay 세스라비 섹션 원 오른발 시작 오른발 앞에 왼발 터치 왼발 앞에 오른발 터치 오른발로 no, 앞에 옆에 터치 코스타 스텝 섹션 2 왼발 크로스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터치 크로스 셔플 사이드 투게더 섹션 포 오른쪽으로 4분의 1턴 하면서 오른발 왼발 모으고 대각선으로 오른발 앞에 왼발 터치 왼발 앞에 오른발 터치 오른발 뒤로 왼발 터치 섹션 4 왼발 바인 스텝 사이드 비하인드 사이드 터치 오른발 락 스텝 포워드 비하인드 포워드 2분의 1턴 피벗 오른발 왼발 카운트1 2 3 4 5 6 7 and a 1 2 3 4 5 and 6 7 a 1 2 3 4 5 6 7 a 1 2 3 4 5 and 6 7 a 리스타트 포월의 16 카운트 투후 3시 방향입니다. 1 2 3 4 5 6 7 and a 2 2 3 4 5&6, 7&8, 리스타트 1, 2, 3, 4, 시작하시면 됩니다. 태그 6월의 16카운트 후 12시 방향입니다. 1, 2, 3, 4, 5, 6, 7&8 2, 2, 3, 4, 5&6, 7&8 재즈박스 1, 2, 3, 4, 1번 다시 시작하시면 됩니다.